바다 같은 공덕을 중생계에 회향하오니 모두 원만하여 지이다. 대한민국 국군이 융창하고 민족이 단합하며 국위가 선양되고 남북이 통일되며 미국의 평화와 번영을 넘어 전 세계가 평화롭고 모든 이들이 행복하고 부처님 광명이 날로 빛나며 법륜이 항상 구르게 하옵소서.
예, 부처님 오신 날은 부처님의 지혜 광명으로 중생의 에, 무명의 어둠을 밝히는 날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은 자기에게 매몰돼서 어, 살아온 이기심을 내려놓고 우리 모든 중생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는 공생의 존재라고 하는 진리를 깨달아서 연민의 마음을 일으켜 자비의 마음을 어, 실천하는 그런 날입니다.
국민들이 걱정을 하기도 하고 변이 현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들이 삼계가 어, 육도가 사생칠지로 이루어져 있는 이 사바세계가 이렇게 어렵고 힘든 환경 속에 고통과 괴로움을 겪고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늘 우리 스스로 위로하고 있는 말씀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사찰에서는 코로나 확진자가 급진적으로 파생되어 가지고 어려움을 겪게 하지는 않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믿음은 도의 근본이요, 공덕의 어머니, 그 공덕무라고. 그래서 그래서 모든 선근을 길러내는 자양분이 믿음이요, 믿음.
일부 국가에서 개발된 코로나 백신으로 인해 우리는 이제 신종 감염병 극복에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백신 보급을 둘러싼 최근의 상황은 또 다른 우려를 낳게 하고 있습니다. 연기의 가르침은 단지 불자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인류의 평화와 행복은 우리 인류 모두가 함께할 때 비로소 성취될 수 있는 것이라는 지엄한 진리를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전국의 불자 여러분, 그리고 이 봉축법요식을 지켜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오늘은 뜻깊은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비록 힘드시더라도 오늘 하루만큼은 모두가 환희로운 마음을 가득 담아 이웃과 함께 영화미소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부디 우리 국민들이 하루빨리 행복하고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부처님께 발원합니다. 온 인류가 신종감염병의 공포와 고통으로부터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기를 부처님 전에 간절히 기도 발원합니다.
어, 제가 지금 여기 감로사의 주지소인을 맡고 맡아서 온 지가 한 딱 오 개월 반이 됐습니다.
십이월 초에 와가지고, 어, 지금이 오월 중순이니까 딱 오 개월 반이 됐습니다. 어, 사실, 어, 오 개월 반 동안 미국에 있으면서 그냥 오 개월 반 동안 미국에 머물렀다 얘기할, 스테이 했다고 하긴 그렇고, 어, 이, 이럴 때는 라이브 했다고 해도 되나요? 예, 제가 영어가 짧아서 예, 좀 살아보고 있는데, 아, 참 이 감로사에 있으면서 어, 이번 행사도 준비하고 하면서 제가 참 느낀 바가 많습니다. 아, 우리 아리조나에 있는 굉장히 큰 땅이더라고요. 아리조나가 이 넓은 땅에 하나밖에 없는 대한민국의 사찰. 그래서 모든 여기에 사는 사람, 이 애리조나에 사는 사람들이 너무 넓게 분포가 돼 있다 보니까 이 절에 오는 것도 많이 힘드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사 있을 때, 아, 여러분들이 몇 시간을 걸쳐서 절에 나오시는 걸 보면서 제가 굉장히 감동을 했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도 좋고, 한 달에 두 번도 좋고, 두 달에 한 번도 좋습니다. 어, 그동안 한국에서 글쎄 제가 중으로 있으면서도 그렇고, 어, 중으로 있기 전에는 제가 불자로도 있었겠죠. 정말 행복한 배부른 아우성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투산을 가기도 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어, 피닉스 쪽으로도 가려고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오시기가 힘들다면 제가 직접 가서라도 여러분들을 만나고 또 힘든 게 있으면, 어, 상담도 해드리고, 뭐 제가 그렇다고 뭐 정답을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는 없겠지만 같이 고민을 하고 뭔가 아픔을 같이 나눌 수 있다라는 게, 에, 큰 힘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저는 감로사의 주지로 와 있지만 감로사에 앉아갖고 목탁을, 목탁만 치고 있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어, 어디든지 가서 같이 얘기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집에서 뭐 목탁 치고 또 기도도 해드리, 해드리면 어때요? 그죠? 예, 그렇게 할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전화 주십시오. 어, 전화가 조금 어렵다 싶으면 요즘 손편지 좋지요? 아우, 저한테 손편지 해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굉장히 크게 감동을 해가 제가 저도 답장을 손편지로 해드리고 이라 하는데, 예, 여러분들 어떤 방식으로든지 소통은 할 수 있으니까, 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상천하 유아득존 삼계계고 아당한지 이 얘기는 여러분들이 불자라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으셨고 그리고 뒤에 깨닫고 난 뒤에 어떻게 사셨는지를 이 몇 구절, 네 구절로 압축해서 표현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천상천하, 하늘 위 하늘 아래. 맞나요? 천상천하, 하늘 위 하늘 아래. 유아독존, 오직 유자입니다. 오직 나만이, 오직 나만이 독존, 홀로 존귀하다. 오직 나만이 나 홀로 존귀하다. 이 얘기가 조금 거북하게 들릴 수도 있나요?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불가를 예전에 조선시대 때는 많이 비하를 했죠. 유학자들이. 유학자들이 그래서 어, 부처님의 이 게송을 비하하면서 뭘 했냐면 유아독존식의 논리라는 이런 말을 끄집어냅니다. 자기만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을 유아독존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건 오해 대 오해로부터 나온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유아독존이라는 말 사실 굉장히 고귀한 내용입니다. 오직 나만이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다. 여러분들 한번 물어볼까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존귀한 사람 누구예요? 내 아내도 아니고 내 자식도 아니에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아니에요. 내 자신이 없으면 이 세상 자체가 존재 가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이 있든 없든 내가 없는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죠? 그리고 내가 인식할 수 있는 이 주체인 내가 사라진다면 세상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증명할 거래요? 내가 없는데. 맞습니까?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각자가. 근데 우리 이 중생들은요, 자기가 그만큼 존귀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존귀하게 다루질 않아요. 자신을 존귀하게 다루질 않다 보니 남한테 욕 얻어먹을 짓을 합니다. 정말 자기를 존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남한테 욕 안 얻어먹으려고 다른 사람한테 칭찬 많이 해줘요. 다른 사람한테 잘해줘요. 봉사 많이 해줘요. 좋은 마음을 써줘요. 결국 좋은 행동, 좋은 말, 좋은 마음을 이, 이런 행동, 이런 말, 이런 어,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결국 자기 자신을 굉장히 존귀한, 존귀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받드는 사람이 됩니다. 자기 자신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한테 말 함부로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말 함부로 하면 내가 칭찬받아요? 욕먹어요? 욕먹죠. 이기적인 행동하는 사람은 나를 존귀하게 생각할까요? 헐값에 팔아넘길까요? 헐값에 팔아넘기잖아요. 아시겠어요? 저 어찌 보면 요즘 무슨 뭐, 뭐 이기적 유전자인가 뭐 그런 책에도 그런 얘기가 있어요. 정말 이기적인 사람, 자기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말 이기적인 사람은 자기 자신을 존귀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굉장히 존귀하게 대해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조금 여러분들이 지금 어설프게 이기적이라서 어설프게 이기적이라서 조금 이렇게 견주는 거예요. 그죠? 기왕에 이기적으로 살라 그러면 아주 이기적으로 자기를 굉장히 존귀하게 여겨버리세요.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함부로 못해요. 말 함부로 못해요. 행동 함부로 못해요. 정말 조심스러워져요. 나만 깨달아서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아, 이 고귀한 깨달음을 이 사람들은 알 수 있을까? 아, 그냥 열반에 들래 하고 열반에 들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처님께서는 열반에 들지 않고 다시 중생세계로 나오십니다. 그래서 사십 몇 년간? 사십구 년간 중생들을 위해서 포교를 하시죠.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단 말이에요. 그게 아당안지였던 거예요. 도대체 원동력이 뭐였을까? 스님들한테 있어서는 깨닫는 게 궁극적인 목적이죠. 깨달으려고 하는데 그 왜 깨달으려고 했을까? 그 원동력이 뭐였을까? 그게 바로 많은 중생들의 고통을 자각한 거예요. 삼계가 모두 고통이라는 것을 자각한 거예요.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찾고자 했던 거예요. 소위 말해서 모든 사람들이 괴로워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고 그게 그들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곧 나의 문제구나라고 자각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